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지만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잖아요. 그러면 뭐 천사나 귀신들도 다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인 것처럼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는 게 분명한 진리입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을 어떻게 아냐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믿는 자들에게 기적과 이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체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귀신도 동일하게 체험을 통해서 아는 겁니다. 귀신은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해서 불행과 고통에 빠뜨려서 영혼과 생명을 사냥하는 놈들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짓고 불행과 고통에 허덕이고 내 마음이 늘 지옥같이 산다면 당연히 귀신에게 지금 포로가 돼서 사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나님을 체험하는 자들은 기쁨과 평안과 형통함으로 하나님을 체험하듯이 거꾸로 죄를 짓고 죄 때문에 내 영혼과 삶이 지옥을 경험한다면 당연히 귀신을 체험하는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뭐 귀신을 보았다, 뭐 귀신을 경험했다 하는데 이러한 것들은 성경적이지도 않고 귀신들이 다 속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하여튼 자신의 영혼의 상태, 삶의 상태를 보고 성경의 잣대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